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는 부산을 갈 겁니다. 오랜만에 일찍 나와가지고 너무 어색해요. 아직 해도 안 떴어요. 아직 해도 안 떴습니다. 하늘엔 달이 있어요. 저는 맥도날드 와서 친구를 기다리고 있어요. 햄버거 먹고 부산으로 가려고 합니다. 저희는 치킨 치즈 머핀을 시켰어요. 친구는 커피를 시키고 저는 콜라를 먹습니다.
그럼 내가 배 아플
커피 먹으면 배 안 아프나?
그 따뜻한 건 아니야.
옛날 치킨 머핀 있었는데 없어졌잖아.
야, 엄마 46 사라졌다.
왜? 맛있어.
그랬는데.
엄마 5시에 나간다며.
다시 나오는데. 다시 일어나.
5시에 일어난다며. 저희는 지금 샤브샤브를 먹으러 왔습니다. 샤브샤브 너무 오랜만에 먹어요. 지금 남포동 백화점 안으로 들어왔어요. 이것은 소고기 볶음밥입니다.
귀엽다. 아요.
훔치는 거 아니죠?
저는 지금 카카오프렌즈 4층인가 5층에 카페에 왔어요. 짠. 이걸 뭐라고 하지?
김동배.
진동배도 너무 귀엽죠?
사진 찍는 거
짠. 카카오 프렌즈에서 이거 대안밴드 하나 샀어요. 너무 부들부들하고 너무 귀여워요. 득템했습니다.
야, 너무. 야, 뭐 쓰고 찍을 거냐고.
근데 찹쌀이라서. 아, 네.
그냥 떡볶이만 주세요.
예, 떡볶이만요? 예. 근데 떡볶이로 해가지고 잡수고 가세요. 예.
핫핑크, 핫핑크. 아, 아까비. 그 라임 있네.
자, 일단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잘 가.
근데 사람 넌 이런 자꾸
짠. 이게 뭐냐면 그 남포동 백화점 안에 있는 빵집에서 구매를 한 건데 빵을 한 여러 가지, 한 세네 가지 정도를 구매를 했어요. 근데 어제 저녁에 엄마랑 제가 다 먹어버려서 그건 없고 이거는 약간 딸기 들어있는 건데 짠! 비주얼 죽이죠. 아직 먹어보진 않았지만 완전 딸기 냄새가 완전 쩔어요. 딸기랑 생크림 있는 거 나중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뭐 샀냐면 짠! 이거는 카카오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는데 10,000원짜리랑 14,000원짜리가 있었어요. 그래서 좀 세안밴드 치고는 조금 가격대가 있는 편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핑크랑 보라, 연보라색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좀 고민을 하다가 연보라를 살랬는데 친구가 핑크가 낫지 않나 이래가지고 핑크 색상을 구매했습니다. 애기 어피치예요. 너무 귀엽죠? 그리고 이거는 짠! 이건 러쉬 제품인데요. 러쉬 입욕제 2개를 구매를 했어요. 이거는 버블 입욕제. 이거는 그냥 직원분이 추천하시길래 구매를 했는데 이거는 Blue Skies and Fluffy White Cloud. 이거는 버블 입욕제. 냄새는 좀 괜찮아요. 약간 거품 냄새? 비누 냄새가 강해요. 그리고 한 가지는 이건 하도 유명해서 구매를 해봤어요. 이거는 러쉬 섹스바. 이거 두 개를 사용하면 좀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집에 욕조가 있긴 있는데 잘 안 사용해요. 그래서 이번 생일에 또 1월달 생일이 있어가지고 이번 생일에 호텔을 갈까 싶어가지고 두 가지를 구매를 한 거예요. 그리고 또 뭐 샀냐면 이거는 일회용 렌즈인데요. 이거는 바슈롬 레이셀 데일리 컬러 콘택트 렌즈예요. 제가 그거 시력이 완전 안 좋아가지고 렌즈를 안 끼면 아예 안 보여요. 그래가지고 이런 서클 렌즈입니다. 이것도 나중에 착용을 한번 해볼게요. 일회용 렌즈 오랜만에 구매했어요.